화예작가 홍혜정입니다. 네모, 직선, 수평의 남자. 몬드리안의 초기 작품들은 이 섬세하고 부드러운 자연 풍경의 모습을 담고 있는 반면 그의 화풍이 다소 좀 급격하게 변화했는데요. 이 사진기의 보급과 함께 인간만이 표현할 수 있는 미술에 대한 고민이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몬드리안 역시 그런 고민을 하면서 보편적 본질을 그려내 인류를 정화하는 것을 화가의 소명으로 여기게 됩니다. 이 시기에 전쟁으로 인한 혼란 속에서 이 무질서한 현실의 환멸을 느낀 몬드리안은 모든 사물을 구성하는 근원적 조형 요소, 수직선과 면, 그리고 삼색이라는 강박적 믿음을 갖게 되는데요. 뉴욕에서 그려진 말년작들을 보면 분위기가 많이 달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가 사랑하는 뉴욕을 그대로 담아내고 싶었지만 뉴욕의 시끌벅적한 소리를 표현할 방법이 없었죠. 그때 뉴욕에 울려 퍼지는 재즈 음악에서 영감을 받아서 조화롭게 배치된 원색과 무채색, 그 색이 차지하는 면적과 또 이웃하는 색 등을 치밀하게 계산해서 색의 중첩을 통해 리듬을 표현하곤 했습니다. 이 작품은 컴포지션이라는 작품을 모티브로 하여 수직선과 면을 주로 해서 작품을 구성하였습니다. 원색인 그의 작품에서 색상을 배제하고 동양적인 부드러움을 표현하고자 명도는 높지만 채도는 낮은 색상을 선택해서 은은하고 우아한 분위기를 연출하였습니다. 안쪽의 기둥은 아크릴을 사용해서 드릴로 구멍을 뚫고 이십 번 철사와 이 밀리미터 와이어 그리고 영 점 삼 밀리미터 카파 와이어를 사용하였습니다. 이런 작품에서 면 처리를 하실 때에는 접착제가 지저분하게 보이지 않도록 세심한 마무리가 요구됩니다. 그럼 작품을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네, 작품을 마무리해 보았습니다. 낮은 채도를 베이스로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작품에 있어 강박적 표현 방식은 자칫 작품의 차별성을 보여주기 어렵다는 한계가 있을 수 있지만 반대로 작가만의 개성을 표현하는 수단이 되기도 합니다. 각자의 개성을 잘 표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